그거 알아? 워크아웃은 쉽게 말하면 부실 기업을 살리기 위한 구조조정 절차야. 법정관리에 들어가기 전에 채권단이 주도해서 부채를 조정해주거나 자산을 매각하게 하거나 경영 개선을 유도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과정이지. 법원에서 관리하는 회생 절차보단 덜 공식적이고 조금 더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. 이게 말이 멋있지 실제로는 회사가 망하기 직전에 채권단과 우리 좀 살려줘요 하는 협상이라 보면 돼. 일. 워크아웃의 배경. 기업이 워크아웃에 들어간다는 건 그만큼 자금 사정이 심각하다는 뜻이야. 외환위기 이후 한국에서도 워크아웃이 많이 쓰였는데 특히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엔 대기업들이 연쇄적으로 부실화되면서 정부와 금융권이 힘을 합쳐 이 제도를 활성화했지. 정부가 직접 개입하진 않지만 은행들이 공동 대응을 통해 기업 회생을 도와주면서 경제 시스템 전체의 붕괴를 막는 게 목적이야. 이. 워크아웃 진행 방식. 워크아웃은 채권단이 주도해서 기업에 대해 실사를 해. 실적, 자산, 부채 상태를 전부 들여다보지. 그 다음 기업이 살아날 수 있다고 판단되면 채무 상환 유예, 금리 인하, 신규 자금 지원 같은 조치를 내놓지. 경영진 교체도 있을 수 있고 사업 구조 조정도 포함돼. 다시 일어설 수 있게 근육을 만들어주는 운동처럼 회사 체질을 바꾸는 거야. 삼. 워크아웃과 법정관리의 차이. 워크아웃은 법원 개입 없이 진행되는 반면 법정관리는 법원이 전면적으로 개입해. 그래서 워크아웃이 더 빠르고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. 하지만 채권단 동의가 필요한 만큼 이해관계가 복잡할 땐 오히려 법정관리보다 진행이 어려운 경우도 있어. 워크아웃이 되려면 채권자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동의해야 하거든. 기업 입장에선 법정관리보다 이미지 타격이 덜하니까 선호되기도 해. 사. 워크아웃의 장단점. 워크아웃의 장점은 기업 회생 가능성이 클 경우 빠르게 재정비하고 시장에 복귀할 수 있다는 거야. 법적 절차를 피할 수 있으니 신속하게 결정할 수 있고 유연하게 협상할 수 있다는 점도 크지. 반면 채권자 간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서 협상이 깨지면 오히려 더 상황이 꼬일 수 있어. 기업이 또다시 회생에 실패하면 결국 법정관리나 파산 절차로 넘어갈 수도 있어. 한줄평. 워크아웃은 기업의 마지막 기회이자 채권단의 전략적 인내심이야.